B급 감성 까칠한 남자들의 토크쇼 까
말도 안 되는 세상이지만 세상 누구도 그 누구도 관심 없지만 저 세상 어디에 독보적인 텐션 영혼들의 현 세상 관심 받는 토크쇼.
까톡
까톡. 저희가 이제 지난주에도 그 이다영, 이재영, 뭐 자매 벌써 생각해 보니까 사실은 저희가 처음에 이다영 선수를 다룰 때는 그때는 학폭이 아니었어요.
예. 네. 네.
그때 그냥 김연경과의 어떤
네.
갈등.
갈등설에 대해서 저희가 좀 본질적인 부분에 대해서 짚어보자고 이제 방송을 한 거였는데 그 다음에 이제 이다영의 이제 학폭 관련돼서도 중립기어 바꿔본다 해갖고 거기는 좀 안티 분들이 좀 많이 들어왔어요.
네. 예. 예. 유행어도 지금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왜 중립이냐 너가 어, 이게 뻔한데 선악이 뻔하게 구분됐는데 이래가지고 씹는 거지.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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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하면 뭐 우리나라 사람들은 무조건 흑과 백 이분법으로 바라보니까 아, 이제 김연경을 조, 좋아하는 사람들은
어? 예, 그죠. 예, 맞습니다. 근데 인터넷에서는 싹 다 자기들 성인군자입니다, 이 사람들.
예, 예, 예.
자기들이 도통군자고 양심가들이고 다, 다 그래.
아니 근데 난 그러니까 십삼 비들이잖아요. 십삼 비들이잖아.
예.
근데 난 진짜 웃긴 게 처음 방송에서는 저희가 그 이다영의 그 에스엔에스가 문제가 됐다. 그 부분에서 분명히 말씀드렸거든요.
네. 예.
그때는 김연경을 편든 건 아니지만 약간 하여간 뭐 김연경이 좀 더 했어.
아니 우리는 그런 결론했지.
예.
일단 누가 잘못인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김연경이라는 사람이 인정을 하고 쿨하게
네. 예.
예, 예, 예.
프로답게 처신했다. 그걸 인정한 거야.
네. 네, 네, 네.
예, 그렇죠.
했는데 앞부분에서는 또 이쪽 반대 엔티파 우리 욕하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방송하니까 우리가 이제 이다영 편드는 줄 알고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네.
또 <laughs> 본질이 그게 그게 그 그게 그게
뭐 학폭을 옹호한다는 뭐 그런 괴, 이상한 말도 있던데. 예.
아니 이다영을 편들 생각도 없고 편을
<laughs>
예, 예.
들어서 뭐합니까? 김연경 편 들 생각도 없어요.
예.
그 김연경은 왜 편 들어요?
아니 근데 이게 이게 온 국민들이 이걸 가지고 이렇게 논의해야 될 만한 가치가 있는 거예요, 이게.
예. 빠도 아닌데.
가치가 없습니다, 이게.
그게 중요한 거예요.
가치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 지금 대사님, 예.
왜 이런 데다 에너지를 쏟지? 뭐 우리를 포함해서 우리도 두 번이나 했으니까 우리도 뭐 자유롭지 않은데.
그, 그, 아니, 저희가 사실은 그래서 이런 말을 하고 싶어요.
예.
이다영 선수한테.
예.
<laughs> 다영아, 미안하고 고맙다.
<laughs> 이 말뜻에 아마 아, 아는, 아는
아, 네, 아시겠죠?
그렇죠.
사람 맞지?
아시겠죠? 미안하고 고맙다.
그, 그러면 그쪽에서 이, 그 이다영 씨가 한, 한 말 있잖아.
더 이상 설명 안 하겠어요.
그 다 터뜨릴 거야.
아, 다
<laughs> 그런
아니요, 그러니까 이건 확실하죠.
예.
왜냐면은 어떤 사람이 자기가 학폭 당했다는 사람이 고발을 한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하니까 이다영이가 저쪽에 아무 말을 못 했잖아.
예.
만약에 전혀 근거 없는 애 같으면은 소송 걸었겠지.
예. 예.
그럼 분명히 얘들이 이지매를 했겠지. 나쁜 짓을 했겠지,
네, 네, 네,
예.
야들이.
네, 네,
자, 그런데 그거는 팩트 하나.
네,
그 다음에 그 전에 그 김연경하고 뭐 둘 사이에 뭔가 갈등이 있긴 있었던 거 아니야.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 김연경이가 백 퍼센트 신사적으로 후배들 관리 잘하고 매너 좋게 했는데 얘들이 이다영이가 그런 음모를 꾸몄던 얘들 정말 나쁜 애들이거든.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럼 그 둘들은 뭔가 관계 있을 거 아니야.
예.
네, 네.
이거 팩트 둘.
예.
우리는 잘 모르겠다 이게.
예.
어.
네, 네.
그렇죠. 뭐 제대로 밝혀진 것도 뭐
그래서 지금 근데 내가
네.
아직 없죠.
놀란 거는 댓글 중에 상당 다 읽어보진 않았어요. 댓글 중 상당수가 아니 이미 학폭 문제로 넘어갔는데 김연경 이다영 이건 문제가 안 된다라고 설명한 거예요.
예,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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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 완전히 별개.
그게 왜 설명이 안 돼?
완전히 별개 사항이죠.
그러면은 뉴스 조작하는 거, 언론 조작하는 게 그 주어가 편성하겠다는 이야기 아니야.
예.
이미 한 뉴스가 다른 뉴스를 덮어버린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럼 그 사건의 본질은 나 잊어버려도 좋다?
예, 예.
그걸 강변한 것밖에 안 되잖아.
그렇죠.
결국 그러니까 그렇게 된 거예요. 김연경은 선, 그 다음에 이다영은 악.
예. 예.
이렇게 규정이 돼 있으니까 그 얘기 자체를 하지 말라는 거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뭐 지금 보면 기레기들이 쓰는 것들을 보면 죄다 파도 파도 미담만 나오는 김연경의 어떤 갓연경 만들기가 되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그 왜냐면 이게 구조를 딱 만들어줘야 재밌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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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그 또 우리 보면 물개 이 레밍 물개 박수 치고 레밍한 사람들도 다 있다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무슨 까톡이 사실은 잡담을 가볍게 노는 건데 우리가 하는 말을 다 꼼꼼히 새겨봐가지고 이걸 갖다 분석하고 할
거죠. 예.
예,
필요가 없는데,
예.
예, 예.
그렇죠. 근데 문제는 우리 내용의 본질은 이해 안 하고 그냥 그 한마디 뭐 quote 해가지고 그냥
예. 예, 예.
예, 예.
씹으려는 그런 게 있더라고 보니까.
그렇죠, 이제.
그래서 아까 이제 대사님 정말 중요한 말씀을 하셨는데 이 학교 폭력 문제로 이게 전 국민이 지금 완전히 난리가 났잖아요.
음.
그렇게까지 문제인가 하는 생각이 있는 거죠, 사실은.
네, 네.
그러니까 이거를 계기로 학폭 문제를 다시 점검해서 새로 뭔가 보호막을 만들자든지 뭐 그런 여론몰이 같으면 오케이.
왜냐하면 네, 네. 아, 그렇죠. 이, 그래서 그때 지난번에 사실 저희가 얘기한 게 운동선수들도 학교 공부는 해야 된다.
네. 예.
그대로. 왜냐면 인성교육도 받아야 되고, 예, 또 사회적으로 문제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또
그렇죠. 인성교육도 받고.
음.
학, 애들이랑 또 어울리고 이런 부분이 필요하다고 그 솔루션을 우리는 줬습니다.
그렇죠.
분명히.
그리고 이제 뭐 저는 제 생각에 십 대들이 사고 치면 부모도 연좌제 시켜서 부모가 가서 맞든지 어디 벌금이라든지 그래 해야 돼.
예. <laughs> 근데 이제 이걸 갖고 이제 중학교 때 싸운 걸로 이제 난리가 나니까 중국 언론이 이제 또, 예, 예,
예. 예. 예.
음?
예, 중국 언론이 밥숟가락을 얹었어요.
예.
왜?
그게 뭐라고 했냐면 한국은 무서운 나라다.
음.
뭐라고 했냐면 어린 학생 싸움의 엄벌.
왜?
한국은 정말 무서운 나라. 야, 이제 중국이 이제 막 한국을 이제 깔보고 있는 거예요.
어, 그럼 저거는 그런 거 없나?
뭐 있긴 있겠죠, 당연히. 왜 없겠어요.
내가 알기로 전 세계에 그런 거 없는 나라 없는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중국은 언론이 통제되는 나라니까 이
아유, 저 기사, 그, 저, 중국 기사, 아니, 저는 왜냐면 보통 이, 이상한 그, 그런 기사들 하면 주로 즐겨 보니까 제일 먼저 우리 헤드라인에 보면 이상하고 좀 끔찍하고 엽기적인 거는 대륙 시리즈로 중국이 올라오잖아요.
중국은 더 무서운 나라입니다. 중국은. 네. 네, 네, 네. 네. 네.
중국은 이게 강호의 세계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
중국은 학부모가 자기 자식이 맞으니 그 한 작년 연말 기사인가?
아, 자기들이 칼 버리고.
칼 들고 와서 애를 죽였더만.
아,
찔러가지고.
아,
애를.
중국은 더 무서운 나라네.
부모가. 예.
응.
그냥 걔들은 법을 떠나서 그냥 바로 그냥 자기들이 해결하는 강, 강호의 생각.
거의, 거의
<laughs>
<laughs> 무협지고, 그게
무협지, 무협지구만.
아, 아니 근데 그렇게
무협지고.
음,
생각하니까 어, 그거는 뭐 일리가 있네.
그 그래가지고
보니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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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스무 몇 번 칼에 찔렀다니까. 중학생이.
예, 학폭의 문제 이거에 있어서 지금 뭐 댓글들도 아 이거 학폭의 문제인데 뭐 이렇게 뭐 저기 가볍게 뭐 다루느냐 뭐 이런 식으로 댓글들이 많더라고요.
예. 예. 근데 이제 이런 걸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그때 중학교 때 일이잖아요.
네.
음.
최근에 또 이제 불거진 문제가 박상하, 네, 그 배구 선수 있어요.
네, 예, 예. 예.
삼성화재에 있는 선수인데 그 선수도 중학교 때 이제 폭력을 했던 거예요.
예. 네, 네.
가해자 본인이.
예, 본인 가해자죠.
예.
예, 그래갖고 자기도 인정을 했어요.
네.
사과문도 내고 했는데 즉시 은퇴를 했어요.
아, 예, 예. 아, 어.
이제 난리가 나니까.
아, 그러면은 박범계도 은퇴하라 그래.
그 바꾼 게 해야죠.
박범계 그만두라 그래.
그렇죠. 그렇죠. 이용구.
예.
이용구 저기 경, 저기 뭐, 에?
뭐 지금 이제 이게
택시.
택시기사, 택시기사 뭐 뒤에서 목 조르고 그러지 않았어요?
그렇지.
기껏 뭐 배구 선수 국가대표 가지고 그래. 국 저거 뭐 장관 법무부.
살인 미수죠. 운전하는 사람 뭐 그런.
예.
그러니까 그게 더 심각한 문제 아닌가요? 학교 폭력보다?
아, 그게 엄, 엄청 심각하죠.
근데 잘 생각해 보세요.
예.
학교 폭력 당연히 이거 근절돼야 되고 심각한 문제고, 왜냐하면 또 피해자 입장에서는 트라우마 생깁니다.
네. 예.
근데 분명히 이걸 또 가장해갖고 약간 예전에 약간 미투도 약간 일종의 무고죄 같은 그런
네. 네.
그렇죠.
미투들이 있었잖아요.
변질된
예, 변질된.
그 왜냐면 이것도 저 실제로 심층 조사를 해야 되니까.
예. 내가 왜냐하면 내가 그냥 시기 질투했던 사람이 성공한 모습을 보고 그냥 싫어갖고 그냥 모함하는 그런 경우가 꽤 있.
모함이 있을 수 있고. 예. 예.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럼 항상 진위는 파악을 해야 되고.
그래서 지난번에도 강 감독님도 얘기했잖아요.
예.
그런 부분에서 그러니까 애들 싸움과 학교 폭력의 차이는 사실은 종이 한 장 차이일 수도 있거든요.
예. 예. 그 구분을 좀 해야죠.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을 굉장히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때 그러니까 이 문제가 터졌을 때 신고를 해갖고 학교에다 신고를 해갖고 처벌을 받았다면 이게 촉법소년이잖아요.
예. 네.
그러니까 형사처벌 될 수 있는 대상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때는 학교에서 뭐 어느 정도의 처벌을 받고 징계를 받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살아갈 수가 있는데, 이게 십이 년 뭐 이십 년 전의 일을 지금 터뜨려 갖고 이 스포츠 선수들이 그냥 아예 은퇴를 해버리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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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 당시에 뭔가 죄값을 받았다면은
무기한 정지시켜버리고.
네.
지금 와서 시비 걸 수는 없는 거야.
예, 예.
그렇죠. 예.
아, 그게 이제 그 진짜 좋은 포인트인데 어떤 일이 있었냐면 또 박철우라고 있어요.
네. 네. 네.
왼손잡이 스파이커인데 그 친구가 이제 얼마 전에 이제 폭로를 또 한 거예요.
네.
근데 원래 다 알고 있는 사건이었는데 어떤 사건이었냐면 이상열이라고 지금 케이비 손해보험 감독입니다. 근데 그때 당시에는 어 이게 이것도 십, 십, 십몇 년 됐던 사건이에요.
네. 네.
그때 당시에 이제 그 국가대표팀에서 이제 태릉소소촌 가면 또 이제 엄벌 막 하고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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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거 원래 체벌하고 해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가격을 한 거예요, 얼굴에.
네. 네. 네.
그래갖고 그때 박철우가 이제 그거에 항변하려고 기자 인터뷰까지 해갖고 그때 당시에 이제 코치였던 이상열 코치가 그만뒀습니다.
국가대표팀에서.
네, 그렇죠.
예, 잘렸어요, 잘렸어요.
예. 최근에 또, 예.
그래서 징계를 받았어요. 근데 그게 또 십 년 넘어서 또 다시 화제가 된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박철우가 이 학교 폭력 사태를 보면서 피 꺼 쏟, 예? 피가 거꾸로 솟는다 해갖고 다시 꺼낸 거예요. 그래서 이 이상열 이 감독이 나머지 경기, 잔여 경기는 출장하지 않겠다 이렇게 또 선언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사실 좀 문제가 있는 게 이게 일사부재리의 원칙이 있잖아요.
그렇죠.
한번 징계를 받았거든요.
그럼 그, 그때 징계받고 뭐, 근데 심한 경우는 소년원까지 보내고 하잖아요.
네.
예.
네, 네.
근데 그런 죄값을 받았으면 난 지금 와서 뭐 그걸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뭐 감정적으로는 욕을 할 수 있고 뭐 그렇지만 이- 이거를 똑같은데
음, 그렇지. 뭐 법적으로 들어가겠어.
아이고, 저는 이제 걱정이 이게 거의 뭐 이,
들어가면 안 되죠.
네,
예, 인민재판 수준으로 가는 거니까.
내가 보기엔 이건 미투처럼 되겠는데.
예, 예.
계속 나오겠는데, 이거.
이게, 그, 이래 치면 제가 봤을 때는, 이리 앞으로 계속 도미노로 터지면,
계속 나와요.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 계속해서. 예.
네.
이 전제, 예를 들어서 어떤 운동선수들 피지컬 자체가 그 당시에 왕성하니까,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그렇게 또 하다 운동을 하다 보면 성격도 걸걸해지고 그렇지 않습니까?
네. 네.
그 당시에는. 이게 그, 제가 볼 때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다 가해, 학폭 가해자라니까.
저는 그럴 거, 그럴 거라고 봐요.
<laughs> 가해자라니까.
이게 스포츠계가 원래
음,
예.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막 선후배 간의 위계질서 장난 아니고
예. 예.
음, 음,
그렇죠. 학폭 가해자입니다. 그, 딱 됩니다.
학폭의 기준을 뭐에 두느냐, 일단 오늘 뉴스를 보니까 이제 뭐 학폭 그런 게 이제 생활기록부 이런 거에 기재가 되고 그러면 국가대표 선발이 안 되고 또 아무튼 뭐 제재되고 이런 게 있더라, 가이드라인을 제시를 했더라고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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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근데 그 학폭의 기준이 뭔가에 대해서는 아무도 뭐 예, 정해주질 않아요.
애매해, 애매해, 솔직히. 예.
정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정말 폭력 행사인 건지
예.
예.
아니면 그냥 심리적으로 압박만 가하는 건지.
아니 그러니까 이게 실제 뭐 맞았다고 하더라도
예.
예.
진짜 말 그대로 시비가 붙어서 일방적으로 힘센 사람이 싸움을 이겼는데 그냥 일방적으로 맞았다.
그 정황상 알 수가 없죠. 그죠? 그게.
난 학폭 피해자다.
그렇죠. 예.
그래 하는 건지.
둘이 싸웠는데 한 명이 싸움을 잘해서 그냥 팼을 뿐인데 이것도 학폭에 들어가야 되는 건지.
예.
뭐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학폭 그리고 군대 때 일어난 어떤 뭐 린치 사건, 그 거기서 이게 심층 깊게 어떤 사건이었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벌어졌냐를 살펴보면 좀 다르거든요, 이게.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그 맞은 사람이 아 나는 그것 때문에 정신적 트라우마도 생겼다. 그래 버리면 이 사람은 그냥 이 상대방은 뭐 그냥 자기가 싸워서 이겨서 그냥 팬 건데 이 사람은 그거를 아 난
근데 이제
그렇게, 그렇게 하는.
트라우마까지 남았다 이래 버리면 이건 어느
그렇죠.
충분히 그럴 수도 있죠.
기준에 맞춰서 누구 말을 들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예. 악용할 수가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이게 이 좌빨들이 정권을 잡으면 개판이 되거든. 원래 그 좌빨들이 수, 술 마실 때 술판 개판 되지 않습니까?
아, 예, 예,
술값도 나중에 누가 내는 사건, 뭐 그런 어, 다른 테이블에 여자 뭐 손잡다가 우리 테이블 우리까지 시비 걸리고 좌빨들이 좌빨들이 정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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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뭐, 우파도 술 먹으면은 우리도 개지랄해.
잡으면 망합니다. 그죠? <laughs> 그래서
아, 그래요?
<laughs> 사람,
그거야 뭐 아무튼 뭐 자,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예,
사람이란 게 뭐 다 그런 거지.
원점을 벗어나지 말고 아무튼.
예, 그래서 그래서 이제 제가 볼 때는 이제 이 확실한 이게 매뉴얼이 좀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
예.
근데 매뉴얼을 만들기가 되게 힘들어서 이거는 어떻게든 그게 미투처럼 그런 억울한 사람들이 분명히 생길 거고 지금 완전 광풍처럼 좀 불고 있잖아요 지금.
네. 그렇죠. 그러니까 메뉴를 만들어야 된다니까.
우리 때는 그랬거든. 힘이 약해가지고 내가 누구한테 당했잖아. 그럼 그 자체가 쪽팔린 거야.
예. 예.
그런 예.
그렇죠.
그러니까 나중에 걔한테 뭐 음으로 그냥 복수하든지 뭐 그래야지 그걸 대외적으로 알리긴 뭐 했는데 내가 중학교 때 딱 그 이지매 사건을 본 적이 있어요.
예. 예, 그렇죠. 복수라도 한다든지. 예. 예.
내 반에 전라도에서 하는 게 전학을 왔어.
예. 예, 예.
나중에 내가 되게 친하게 지냈는데 얘가 이제 타 지역에서 오고 이러다 보니까 조금 깐죽거려서 타 지역에서 왔는데
예. 예.
예.
근데 우리 반에 한 좀 힘센 놈이 있어도 키도 크고 걔가 이제 은근히 되게 괴롭혔다고.
네. 네.
직접 때리진 않았지만.
예.
음, 음,
근데 얘가 바로 그 뒷날 자기 아버지를 데리고 왔어.
예. 어, 예.
그래 아버지가 교실에 들어와가지고 그 괴롭힌 애를 보고 야 이렇게 교무실로 같이 와봐 이러던 거야.
예. 예, 예, 예.
음.
그 다음에 아무 일 없었어.
예.
일단 중학교 때니까 그 정도 선까지 하면은 아버지가 직접 와가지고 난리치면은 가해자가 다시 보복하기 어려워요.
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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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아,
애들인데 그 결국에 예.
그렇지. 예.
음,
그러니까 사실은
겁을 먹. 예.
예.
초등 단계를 하려면은 부모가 나서가지고 학교 와가지고 예, 이거
예. 예.
따지고.
해, 어, 따지고 해가지고 가해자가 아 이거 심상치 않다.
예.
내가 계속 하다가는 얘 큰일이 생길 수 있겠다라는 그런 압력 행사를 해야 되거든.
예.
근데 부모가 학교도 안 찾아가고 선생한테 전화해가지고 해결해달라.
예.
해결 안 돼요.
그렇죠.
아,
부모가 액션을 보여야 돼.
맞습니다. 그,
적극적으로.
그렇지.
예.
그러니까 저도 그 당시에 이, 이 뭐냐면 이 껄렁껄렁 해가지고 그때는 무슨 태권도 도대표 나가니 뭐 복싱하니 유도하니 이런 애들 보면 사실 학교 사고 많이 치거든요. 근데 사실 대체로 보면은 그 좀 뭐 거의 아시겠지만은 집안 환경이 좋지 않고 부모들이 거의 케어를 안 합니다, 사실.
과거에 그런 친구들이
어.
그렇죠.
많았죠. 예.
그런 친구들이 보면은 집안에서 그냥 내놓은 자식 취급하니까 괜히 무슨 뭐 홍콩 영화나 이런 거 보고 무풍지대 이런 드라마 보고 뭐 말도 안 되는 무슨 동네 논두렁 양아치 조직이나 그
좀 어려운 친구들이 운동을 많이 했어요.
우리 때만 해도 고아원이 되게 많았잖아요.
결성하고 그런 거죠.
아,
그렇지.
그쪽에 그쪽도 뭐 예, 카르텔에서 또 약간 그런 그게 있었고 그런데 이게 뭐 법적인 뭐 어떤 제재를 그게 명확하게 그게 있어서 정할 수 있으면 좋긴 좋은데 당연히 그런 가해자한테 어떤 불이익을 주고 이건 되게 뭐 좋은 건데 그 기준이 애매한데 이 기준을 만들지 않고 예 그냥
불쌍한 케이스들이 좀 있어. 예. 부모들 문제, 부모들. 저는 근데 그 기준을 그러니까 메뉴를 시- 제대로 만들어서 제가 볼 때는 실효적인 책임을 지을 수 있는, 안 되면 부모까지 연좌제를 해가지고 결론적으로 자식 그 농사 못한 건 자기 부모
음.
그러니까 그 그게 도대체 가해자라는 기준이 되게 애매하다는 거예요.
책임이지. 근데 그 가해 그, 그 가해 기준을 이 사건의 유형을 봐야죠. 유형을. 사건 유형을.
아, 근데 법이라는 게 그 모든 경우의 수에 대해서 전부 case by case
예, 모든 기- 예, 예, 그래서 예, 할 수는 없.
예. 예.
그런 법 규정을 만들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사회 상식에
그거는,
예.
따라서 해야 되는 건데.
그건 특정한 사건이 생겼을 때 과거의 케이스에 대비해서 그냥 그때 객관적인 정황을 봐서 판결을 내려야지.
예.
근데 어차피 중학교 때 범죄를 했다고 해도 촉법 소년이잖아요.
예. 촉법도 지금 나이가 중삼이면 걸려들잖아요.
예. 중삼 안, 걸, 안 걸려든 걸로 알고 있는데, 맞, 그럴 거예요 아마 제가 알기로는.
그건 뭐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게 이게 사람들의 지금
예, 예. 예, 예. 아니, 걸려 들어봤자 어차피 소년원 잠깐 갔다 오는 거니까.
그 소년은 이게 약한, 소년은 약합니다, 이게.
해봤자. 예.
아니, 난 십 대는 그냥 깜빵에 보내야 된다 생각해.
예, 그렇죠. 깜빡이 바로 이제 보내야지, 징역에.
그러면 이렇게 결론 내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촉법 소년 그 연령을 낮춰야 돼요.
예. 그렇죠. 그 사, 그,
맞죠?
아, 저,
그렇죠.
예, 예.
예.
왜냐면은 자꾸 십 대 어리다고 봐주는데 걔가 이게 나쁜 일인 줄 몰라고 하진 않는다고.
그렇죠. 안 됩니다, 그. 그렇죠.
지도 안다고.
아,
예.
네.
그러면
악행인 줄 알면서 하는데 십칠 세는 봐주고 이십칠 세는 안 된다?
아, 맞습니다. 예. 예.
이것도 형평이 안 맞는 거 아니야.
그렇죠. 예.
그럼
무슨 기준으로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미성년자는 봐주는 거야.
네, 맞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가야겠네. 그러니까 촉법 소년이기 때문에 처벌을 안 받으니까 신고를 안 했을 가능성도 있겠네요.
음.
그, 그런 것도 있죠.
그러니까 그러면 낮춰야 되는 거예요.
그런 것도 있고. 예.
이게 또 시간이 지나서 이게 결국에는 이게 국민 감정 뭐 이런 거에 의해서 예, 인민재판을 당하는 게 너무 문제거든요.
인민재판, 인민재판. 예.
아무리 그게 진짜 죽을 자리를 진짜 나쁜 놈이라고 하더라도 이게 그런 게 안 터지면 그냥 조용히 그냥 넘어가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이게 한번 터지면 진짜 별의별 사람들 다 끌려서 거기
네. 예.
예, 예.
한꺼번에 같이 이렇게 억울하게 가는 사람들이 또
그렇지, 이제 뭐, 어, 억울하게 가서.
근데 요즘에는 보면 요즘에는 기레기뿐만 아니라
생겨버리니까
예.
요즘에 유래기 유튜브 하는 또 이제 기레기 같은 애들이 있어요.
예.
그래서 이다영한테 막 접근을 해갖고 막 인터뷰를 들이댄 거예요.
음.
근데
아,
아, 최근에?
이다영이 자, 예, 이다영이 본인이 하고 싶겠어요?
예. 당연히 안
안 하지.
그래서 아 핸드폰 주세요.
하지.
자기 촬영한 거 어, 지워야 되니까 핸드폰 주세요. 그걸 다 유튜브에도 올렸더라고. 그러면서 또
그러니까 그, 손,
조회수, 조회수 빨리 하는 거.
이다영을 그렇게 해갖고 이다영을 또 죽이려고 한 거야, 사실은.
아, 그, 저기, 그거는 그 손해배상 청구해야지.
근데 저는 요번에 느낀 건데 그래도 사람들이 요즘에는 옛날보다 훨씬 나아졌더라고요.
<laughs> 예.
뭐라고 하냐면 이 기레기랑 뭐 이러면서 욕해놨더라고요.
음,
그렇죠.
이렇게 해서 돈 벌고 싶냐? 막 이렇게.
음,
옛날 같았으면 막 이다영 또 욕하고 아 너는 이런 상태에서도 아직도 정신 못 차렸다고 어, 무릎 꿇고 빌어야지 막 이랬을 텐데.
예, 예. 예.
예.
사건 나고 이러면 이제 대부분 이 카드라 하면 되게 맞기는 맞아요.
네. 예.
팔, 구십 맞기는 맞는데 이건 학폭 문제 좀 다른데 진짜 억울한 경우를 내가 직접 본 적이 있어.
예.
우리 외교부에.
예, 예, 예.
외교부 여직원이 술을 먹고 뭘 하다가 당한 거야.
예. 예. 예.
아이고.
성추행을 당한 거야.
예.
오, 예.
그러니까 특정 인물을 지목을 했어.
예.
얘는 정말 안 했거든.
예.
안 했는데 어찌 됐겠어요. 정직당했다고.
오, 그렇겠네요. 예.
근데 나중에 재조사를 해보니까 기억이 확실치 않다.
예. 아,
음.
그냥 그 할 때 몇 년 있었는데 그거 하나 무조건 찝었던 거야.
그러니까
예, 예, 예.
그러면 얘는 어떻게
무고 무고.
그렇네요.
되냐고.
예. 그렇죠.
이미 이백 개 전 세계 공간에 백육십팔 개 공간에 걔가 그런 짓거리 했다 우리는 다 알고 있지.
예, 예,
와.
예.
한 번 지나갔잖아, 그죠? 그러면 걔 그거 사실은 무죄를 고, 무죄를 그걸 다시 재전달하기 힘듭니다.
그 사람이 트라우마에 더 남는
이미 추노가 돼버려갖고
안 된다. 그러고 이미 나중에 복권이 된다 한다 하더라도 일단 그런 더러운 사건 가지고 정직까지 묶은 공무원으로서 고시까지 한 놈이.
그렇죠. 예. 그렇죠. 이제, 예. 그걸 어찌, 어떻게 그 명예 보상을 못 받았습니까?
아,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하게 되지, 하게 되지만 그걸 보상, 뭘로 보상할 거냐.
예.
보상해 본들.
사람들이 이미 그렇게 기억하고 있는데.
이미 그렇게 기억하고 해버리거든.
엎질러진 물인 거지.
응.
예. 주병진도 그러지 않았나요?
그렇지. 주병진도 이제 그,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무고죄였잖아요.
자, 그냥 이러는 거라. 이, 어때? 미친 얘기 술 처먹고 말이야.
그렇죠.
어? 행실 개판으로 해놓고는 나만 아,
예, 그렇죠.
예.
뭐한 짓거리야 이거는.
그러니까 그렇게 악용하는 사건들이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 우리 어쨌든 그런 사건은 다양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뚜껑을 실제 열어봤더니 실제 보면은 그게 다
예.
그렇지.
피해자가 있는
다수는 아니지만 보면은 정말 억울한 케이스들이 사회에 존재하고 있다고.
있어요. 있긴 있어요.
예.
그러니까 굉장히 이, 이런 것도 조심스럽게 다뤄야 돼요.
예, 예.
무조건 누군가가 터뜨렸다고 그냥 가갖고 야, 뭐 가해자 죽일 게 아니라.
그 저 우리가 저번 방송에 벌써 이미 이거는 어떤 뭐 기준을 제시하고 뭐 그것도 당연히 중요하고 그다음에 뭐 어떤 그런 그 불이익을 주고 이런 것도 중요한데 결국에는 이 운동하는 사람들도 똑바로 교육받게 만들어 줘야 되고
그 그게 이제 제일 우선인 것
네, 맞아요.
학교에서 교육이 일단 그 선행되는 게 제일 시급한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인성교육을 제대로 하는 게 맞죠.
거고. 예, 예. 거기서부터 출발해요.
그다음에 그렇죠. 같이 수업을 해야 서로 친구들끼리 어울려 놀면서 이제
근데 저는 참 불편한
그래, 그렇죠.
유대감을 쌓.
게 사람들이 너무 이중잣대를 갖고 있는 게 스포츠 선수들한테는 굉장히 혹독해요.
예, 예,
너 그만두라 막 그렇잖아요.
왜 그렇지?
근데 스포츠 선수들 입장에서는 이 사람들은 길어봤자 십 년이에요.
예,
이십 대, 삼십 대 초반 정도까지밖에 전성기가 안 되거든요. 근데 보세요. 생각해보면 막 음주운전 해갖고 뭐 물의를 일으킨 사람, 뭐 각종 범죄한 사람들, 사기치고 이런 사람들, 연예인들은 또 다시 몇 년 후에 슬금슬금 기어 나오고 이러잖아요.
아니 국회의원
네, 국회의원도, 국회의원도 마찬가지예요.
예, 예,
네.
그 나라 국가대표 아니야 있잖아.
네, 네.
예, 예, 예,
그럼 이 새끼들도 조져야지 그러면.
그러니까. 근데 그런 사람들은 몇 년 후에 좀 조용히 있다가 나오면 에이 그래 뭐 하면서 뽑아주고 연예인 그 사람 나오면 에이 프로 아이 그 재밌네.
아니 이유나 미국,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 조사하면 해보세요. 현재 국회의원급에 해당하는 사람들 과거에 그런 깜빵에 간 적이 있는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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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선중에는 깜빵에 한번 가잖아요. 공천 못 받습니다.
아.
그게 그게 저
구조적으로 공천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거.
예.
정답인데, 예,
근데 우리는 그렇지.
전과자들 뭐
가지고 지, 집안 가지고 내가 정치 희생양 이지를 하잖아.
참, 예, 예,
그럼 그 토, 그, 그런 토호들이 있으면 또 밑에 지방민도 또 뽑아줘요. 걔들이 또.
예.
예.
이런 쓰레기, 이런 쓰레기 같은
우리, 우리가 남이가. 예.
그
민도거든.
거의 훈장처럼 여기잖아요.
보니까 이번 총 총선 때
예.
그러니까.
보니까 저 모당은 그 후보자가 살인 전과입니다.
그러니까 맞아요. 그런 사람도 있어요.
예, 예, 그런 사람 있더라고요.
아니, 그 다음에 저 내 창원에 있을 때, 그 무슨 당이야, 그, 저, 그 누구, 그 이상한 당 하나 있잖아.
<laughs> 살인. 예. 민주노동당 말입니까? 권영 권영길이가 있던.
아, 아, 그, 그, 아, 그, 나 그쪽에는 그 후보 개가 됐어. 그 지난 보궐선거 때, 이 년 전에 황교안이 안 나오고 그 난리칠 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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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보니까 뭐 전과 칠범이더라고.
아,
아, 그 본, 그 맞습니다.
근데 전과 칠범인데 전부 무슨 이거 지금 나중에 이야기하니까 지금 군사독재 맞서 싸웠을 때라 이야기하더라고.
예, 예, 예,
근데 일곱 건이
맨날 그렇게 핑계대.
예, 예.
노무현 때 들어갔더라고.
아.
노무현한테 무슨 군사 독재를 하고.
노, <laughs> 군사독재 아니잖아.
저도 그 내용을 보니까 예,
노무현 집권 시에 깜빵을 일곱 번인가 여섯 번 갔다고.
거의 자범 수준의 사고를 다 친다는 거예요.
어? 여형구인가 놈 있어.
예,
여형구인가 놈 있다고.
아니 그러니까 그런 사람 있는 왜 국민들이 인민재판 안 해?
왜 스포츠 선수들한테만 유독 이렇게 예?
그러니까 그냥,
심하게 하냐 이거죠.
그러니까 이게 인지 부조화, 오천만 인지 부조화라니까.
예. 그리고 이 사람들은 딱 이십 대, 삼십 대밖에 못 뛰는데 이때 돈 못 벌면 그냥 평생 힘들게 살아야 돼요.
예, 예.
이거보다 더 분노해야 될, 해야 될 일이 있는데 음, 이상하잖아요.
예, 예. 사실은 이제 뭐 좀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이제 이 매의 눈으로 소장님 항상 하- 자주 하시는 매의 눈으로 이 사실은 이제 그 정치인들에 대해서 이 정확한 모니터링을 하고 그다음에 이제 비판을
예.
오히려 그거 더 가혹하게 해야지.
하고 그러게 해서 예, 일순위로 해야죠.
아유, 정치인들 이거 학교 폭력 예?
예.
없을까요?
근데 이, 이거 뭐 또 오해할 수도 있는데 이게 뭐 이재영 이당이 저희가 편을 드는 게 아니지
예.
아유, 전혀 전혀
않습니까? 예.
저는
전혀.
그러니까 딱 그 딱
스포츠인 자체에 관심이 없어요.
예, 예.
저지른 만큼 그 징계를 받고 불이익을 그냥 받는 정도 선에서 끝내야지 완전 사회적 매장하고는 이게 뭐 사회적 매장을 당할 정도의 진짜 잘못이 드러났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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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뭐 당한, 당해도 뭐 어쩔 수 없긴 한, 한 건데 모든 사람을 완전 그 기준에 그냥 학폭이라는 지금 이 광풍의 기준에 맞춰서 다 사회적 매장을 시키는 거는 안 되죠.
그것도 십이 년 전에 사건들
예.
그것도 그런 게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거 온- 온라인에 보면 이 몰려다니면서 이상한 디스하고 다니는 사람들이 다 거의 똑같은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예.
여기서 내부에 계속 내부에 보면은 계속 댓글 다는 놈들이 댓글 쓰고 하고 근데 제가 볼 때는 정신적으로 문제가 많은 사람들이에요.
대다수가 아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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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제.
십선비들 그리고 자기는 뭐 한- 한평생 엄청 뭐 어, 선하게.
그 실제로다가 이제 그, 그 실제 만나보면 저 loser, loser들이.
그러니까 적절한 죄값을 치르게 하면 되거든요.
예.
옛날에 구십 년대 중반에 에릭 칸토나라고 있었어요.
예,
프랑스 국가대표 축구선수인데 국가대표로서 월드컵에 한 번도 못 나왔어요.
예,
근데 사실은 메시 호나우두급이에요.
예,
근데 이 친구가 그 크리스, 크리스탈 팰리스, 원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 있었는데 크리스탈 팰리스하고 시합하다가 저쪽에 적쪽에 있는 관중이 욕을 하니까 그 이 단 협차로 날아가 쭉 폈다고 하지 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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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작을 냈거든. 팔 개월 동안 징계받았다고.
예, 예,
경기 못 뛰도록. 그래서 공개적으로 사과했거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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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너무 리액션이 너무 심했다. 그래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돌아온다고. 그 돌아오는 개선장군처럼 왔어.
예,
관중들이.
음.
어,
The king is back. <laughs> 왕이 돌아오셨다.
아, 아, 네네.
예, 예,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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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스포츠는 그런 거라니까. 물론 걔가 잘못했지만 죄값을 받고 난 다음에 돌아오면 또 환영해 주는 거예요.
네, 그래야 돼요.
그리고 컴백한 경기에 또 한 골 넣었어.
예,
예, 예, 예, 예.
난리 나는 거지.
아, 우리 사회에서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게, 예?
예,
뭐 분노, 분노할 때는 해야 되는 건 맞는데 그 대상은 잘 적절하게 선택을 해야 되고요.
예, 예,
또 톨러랑스, 관용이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또, 또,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점도.
저거 편한테는 관용하지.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응, 응.
그러니까 지금 이 나라가 지금 이게 지금 이십일 세기 호란이 일어나서 중, 중국한테 먹히게 생겼는데 지금 이제
그러니까 그 선택,
아, 지금 그러니까.
스포츠 까고 하는데 <laughs> 뭐 지금 진짜 이
그러니까 지금 중국이 한국 정말 무서운 나라라고 어, 지금 뭐 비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비꼬는 거거든요.
만약에 그 이제 이다영하고 이 쌍둥이 이 아들이 만약에 마산이나 대구 출신이었다 해봐.
예.
더 하겠지.
더, <laughs> 더
이제 각이 잡히잖아.
그러면 일단 저, 저 하나
한쪽, 한쪽은 전라도, 한쪽은 경상도 각이
더 해서.
일단 또 우리 또 이제 에스엔에스에서 개쌍도,
잡히겠지. 어, 어.
예, 예, 예.
개쌍도다, 개쌍도들이 드디어 테러를 저지른다.
그다음 말하지.
또 이렇게, 이렇게 나오겠죠, 그냥. 예.
그러니까 맞아, 맞아. 그럴 것 같아.
그럼 이거 둘 다 호남, 호남 향후에서 해결하라 그래.
예, 예. 아니, 그냥,
그건 잘 모르겠어.
<laughs>
아니, 근데 우리나라가 이렇게 유난히 마녀사냥하는 대상들이 좀 여자들이 많긴 많아요.
예, 예, 예,
옛날에 그 김보름도 그랬고, 맞죠? 그 다음에 이제 이단, 뭐 이건 뭐 얘네들은 잘못한 건 맞으니까.
예. 여자들 욕하면 안 되는데 사람들이 왜 자꾸 그 여자를
아, 그러니까.
근데 뭐
예,
욕하는지.
지금 우리가 몇 번 다뤘던 최장기간 그런 사람 있잖아요. 유승준이라고.
아, 맞아. 유성주.
<laughs>
예.
아, 유승준을 맞아 보려고 하다 본 게 아니고 우연히 딱 봤는데, 아이, 노숙해졌던데, 이제 옛날에 유승준이 아니야. 이게 그 나이가 어찌 돼? 한 사십 대 이제.
아, 그거 당연하죠.
예, 예.
마흔다섯인가.
마흔 한 여섯 될걸요.
아니, 중년 태어났는데, 우리 소장님하고 똑같은 말 하대? 아, 보기 싫으면 보지 마세요. <laughs> 내가 언제 당신 보고 보라 했냐?
<laughs> 이거, 이거 혹시 까톡, 보- 까톡도 보는 거 아니에요?
그, 예,
어?
그러니까 까톡도
그,
몰라, 그래, 그래.
보는 거 아니에요?
유핑 회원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어, 어, 그런, 자기가 또 이러더라고.
유핑 회원일 수도 있습니다. 예,
아니, 내가 정치 이야기 좀 하는데, 내가 정치 이야기 하지 말라고 누구들이 무슨 권리로 내한테 그런 얘기 하냐.
예.
이거.
그렇죠, 그렇죠.
내가 내 방송에 내 맘대로 하는 거지.
예. 예.
또 당당히 이야기 하더라고요.
요것도 봤을 수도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내가, 어, 이게 소장이 큰 일.
예, 우리 방송.
예, 맞습니다. 예.
<laughs>
그러니까 유승준 이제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 이제 그거.
네, 네, 아이,
그거, 걔보다 더한 사람들
그렇죠.
네, 네,
많잖아요. 어?
한국에 컴백해서 광화문에서 좀 이 노래도 좀 하고 이제 해야죠.
네, 네. 아니, 진, 진짜 어떤 사회에 극악 어?
<laughs>
범죄를 저지르는 그런 사람들 잡아내야지.
그렇죠. 이제 보면 강호순이나 뭐 유영철 같은 사람을 사형 집행하는 나라가 돼요 지금.
이런 거는 제도적으로. 아니, 거기다가 뭐, 예? 정치, 예?
예.
정치 안에도 지금 어마어마한 범죄를 저지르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아,
그런 사람들한테 이제 어? 죄값을 물어야 됩니다, 사실은.
저는 뭐 분노하는 게 이 기사 보면서 이 사실 이런 스포츠인들 가십 기사는 그냥 안 보고 다 넘어가거든요.
예. 아, 예, 예.
그냥 알아서 뭐 떠든다 생각하고.
예.
대신 요즘 굉장히 강력 사건이 많이 엄청나게 터집니다.
아, 맞아, 맞아.
지금 보면 강력 사건이 유례 없이 많이 터지고 제 친,
예.
일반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예, 제 친구 뭐 중학교 동기도 이제 현역에 이제 경찰로 있으니까 얘기 들어보면은 그 어느 때보다 강력 사건, 살인 사건이 많아요.
음,
아,
지금, 어,
예, 그 치정, 치정 살인 사건, 분노형 살인 사건이 많은데
그게 오히려 이거에 커.
네.
그것도 아주 잔인해요.
예.
어,
잔인하게 무슨 이게 뭐 가슴뼈가 드러날 정도로 이게 무슨 난자라고 이런 사건이 많은데
요거 예.
어휴.
다음에 또 요 주제를.
이런 사건들이 터지는데 사형 집행을 못 하잖아요.
예, 예,
좀 어처구니 없는 판결을 내리고 이런 거에 대해서 분노하고 사회적으로 사람들이 목소리를 내고
예, 예,
맞습니다.
사형 집행을 실시하는 정당을 또 밀어주고
예, 네, 예.
예.
혁명 이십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뭐 연예인 스포츠 이거 뭐 이거 우리 삶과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예. 상관없어요. 예.
그죠? 우리 삶과 아무 상관이 없어요.
아니, 그리고 다 알고 있었던 문제잖아요.
예.
뭐 위조한 갖고 뭐 써.
우리의 삶과 아무 상관이 없는 <laughs>
예, 예,
아니 뭐 상관이 학폭 문제로 넓히면 상관이 있다
연예인 스포츠.
예.
치더라도 이게 뭐 솔직히 이때까지 해결을 못한 거면 그
예.
네.
교육계 잘못이고 그쪽에서 해결을
아, 그러니까 저는 왜,
당연하죠.
해줘야지.
왜냐하면
제도적으로 해야지, 제도적으로.
예.
저는 고쳐야 될 게 정당방위 문제, 정당방위에 관한 것도 좀 고쳐야 되고
네. 네.
아니 인간의 역사가 계속 강자가 약자를 괴롭히고 이 역사인데
그런 거죠. 그러니까
네, 네.
그런 천성을 뭐 바꾸질 못하면 결국은 제도를 바꿔야 되고 교육으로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데 지금은 예.
네, 네. 그리고 분, 분노에도 공정하게 분노를 해야지 이렇게 선택적 분노를 하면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절대 안 됩니다. 그러면 인민, 예, 그러, 그러니까 그러면 인민 재판이 되는 거예요, 결국에는.
선택적 정의, 선택적 분노. 예.
예.
아, 근데 흥국생명 이겼대.
아, 예, 지금 다시 살아났어요. 예, 다시 살아났어요.
예, 예. 그렇죠.
그래갖고 뭐 그래도
그냥 김연경이만 뛰고 이제 가 둘이는 뺐더만.
예, 김연경하고 이제 그 외국인 용병이 있는데요.
어,
브루나라고 거기가 살아났어요.
어, 어,
아,
그래서 지금 다시 성적이 좀 좋아지고 있는 뭐 상황이긴 합니다.
어. 아, 근데 이다영은 이제 그 제명된 거 아니야, 국가대표.
근데 예, 제명됐죠. 근데 이제 기레기들이 그걸 가지고 또 이제 쌍둥이 없으니까 뭐 더 빛난 김, 김연경의 리, 리더십.
아, 잘한다.
그래, 그래.
그러니까 이제 얘네들이 분탕을 쳤기 때문에 흥국생명 성적이 안 좋았다 이런 식으로 깔아대는데 뭐 그런 건
그렇죠.
아,
아니고요. 그거는 앞으로 또 지켜보도록 하고요.
예,
학폭 자체는 아이가 문제 있다.
예,
저희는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분노에 대해서는 선택적 분노하면 안 된다.
예, 예, 예.
이렇게 결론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은 이만 마치고요. 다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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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도 안 되는 세상이지만 세상 누구도 그 누구도 관심 없지만 저 세상 어디에 독보적인 텐션 영혼들의 현 세상 관심 받는 토크쇼.